아무도 기대하지 못했던 역전이 여자배구 외국인 트라이아웃 장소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신인들의 싸움판이 될 것이라는 기대는 무의미해졌고 오히려 생존한 쪽은 친숙한 인물들이었습니다. 2025 여자배구 외국인 트라이아웃 현장에서는 신인 선수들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인 반면 기존의 V리그에서 인정받은 이들이 다시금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연습 시합 단 하루 만에 상황이 완전히 변화하면서 팀들의 관심사는 소수의 인물들에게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트라이아웃 현장에서는 어떤 선수들이 조명을 받고 있으며 상황이 왜 이렇게 뒤바뀐 것인지 관련 사항들을 신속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터키의 이스탄불 V리그 외국인 선수 트라이아웃이 개최된 운동장에는 익숙한 얼굴들과 새로운 도전자들이 함께 어우러져 긴장감 넘치는 평가 경기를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분위기는 예상했던 바와는 완전히 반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전에 크게 기대를 모았던 신인들은 뜻밖에도 평균적인 실력을 보여주었고, 반대로 이전에 V리그를 활약했던 친숙한 선수들이 분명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인상을 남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미 GS 칼텍스는 쿠바 에이스 지젤 실바와 재계약을 일찍 완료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남은 6팀이 외국인 선수를 선정해야 하는 환경에서 연습 경기 후 확고한 상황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통합 우승을 이끈 주인공이었던 흥국생명의 투쿠부르는 재계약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경기력과 기술, 그리고 팀원들과의 조화까지 완벽했던 그녀는 이미 재계약이 확정된 것이나 다를 바 없다는 분위기가 현장에서 느껴지고 있습니다. IBK 기업은행 역시 비슷한 상황인데요. 지난 시즌 득점 부문 2위를 차지했던 빅토리아 덴착은 강한 재계약 후보자입니다. 견고한 공격력, 믿음직한 리시브, 그리고 한국 리그에 완전히 적응한 경기 스타일까지 IBK에게 빅토리아는 가장 위험 부담이 적은 선택이며 이것 또한 내부적으로는 결정된 것으로 보이는 분위기입니다. 이처럼 두 명이 재계약이 유력하고 실바는 이미 계약이 완료된 상황에서 나머지 네 팀의 관심사는 주로 세 가지 유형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지난 시즌 활약했던 실력 검증된 선수들, 둘째는 V리그 복귀를 원하는 경험 보유자들, 셋째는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특별히 눈에 띈 완전한 신성입니다. 첫 번째 기존 그룹에 속하는 선수는 분명히 현대건설의 모마와 한국도로공사의 니콜로바가 있습니다. 모마는 지난 시즌 중간부터 기복이 나타났지만 전반적인 파워와 팀 공헌도 측면에서 여전히 매력있는 카드입니다. 특히 현대건설은 큰 틀의 팀 전략을 변경하기보다는 친숙한 자원과의 조정을 선호하는 성향이 강하여 모마를 다시 영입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니콜로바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로공사는 지난 시즌 후반부터 선수 운용에 변화를 주며 니콜로바의 공격 방식에 맞춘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리시브의 단점이 있지만 강력한 백어택과 서브 능력은 여전히 리그 상위권 수준입니다. 무엇보다 익숙한 불안정함이 새로운 불확실성보다 낫다는 보수적인 판단이 니콜로바를 다시 영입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V리그 복귀 그룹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름은 단연코 레베카 라담입니다. 과거 IBK에서 활약했던 그녀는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특히 진솔한 인터뷰와 주목할 만한 체력 개선, 푸에르토리코 리그 MVP라는 타이틀을 바탕으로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작은 불꽃이 큰 화염이 되어 돌아왔다 는 의미 있는 발언으로 한국 팬들의 정서를 자극했으며 트라이아웃 현장에 있던 팀 관계자들도 진지하게 그녀의 상태를 다시 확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주목할 만한 복귀 도전자가 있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전설 랜디 존슨의 딸 윌로우 존슨입니다. 작년 흥국생명에서 교체 외국인 선수로 잠시 활동했던 그녀는 뛰어난 체격 조건과 강력한 파워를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적응 시간 부족과 제한된 경기 출전으로 큰 인상을 주지 못했지만 이번 트라이아웃에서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침착한 모습을 보여주며 평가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그룹, 즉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특별히 두각을 나타낸 진정한 신인은 단 한 명입니다. 바로 엘리사 자네티입니다. 이탈리아 출신의 아포짓 스파이커인 자네티는 현장 평가에서 무려 2개 팀으로부터 1순위 평가를 받았습니다. 튼튼한 기본기, 신속한 적응력, 그리고 유럽 출신 특유의 기술적인 정교함이 돋보이며 무엇보다도 공격 성공률이 높고 중요한 순간에 무너지지 않는 승부사 기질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강력한 상위권 팀들이 특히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자원입니다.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또 다른 주목할 점은 각 팀의 외국인 선수를 바라보는 기준이 과거와 비교해 더욱 보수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부 관계자들은 모험을 감행할 여유가 없다 는 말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위험보다 안정성을 선택하는 팀 운영 전략의 변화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리그 전체의 흐름이 즉각적인 전력 향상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단기간의 결과가 우선시되는 분위기를 반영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의 리그 적응 여부가 성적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면서 새 얼굴의 신선함보다는 검증된 능력과 위험 최소화가 팀들의 핵심 기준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번 트라이아웃은 선수 개인에게도 하나의 경력 관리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단순히 능력만으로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성실성과 팀워크, 의사소통 능력 등 다양한 요소가 평가 항목에 포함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한국 리그의 문화적 특성과 팬들의 응원 문화, 팀 조직력 중시 경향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라담이 보여준 진정성 있는 발언과 같은 감성적 어필은 이제 더 이상 감정적인 요소가 아니라 하나의 전략적 자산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트라이아웃이 단순한 실력 점검을 넘어 일종의 심리전과 정보전 양상으로까지 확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부 팀은 관심 있는 선수를 숨기기 위해 의도적으로 무관심한 듯한 태도를 취하고 있으며 한편으로는 특정 선수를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정보를 유출하여 다른 팀의 선택을 혼란스럽게 하는 움직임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상위 순번이 확실한 하위권 팀들은 드래프트 전략을 극도로 비밀리에 유지하며 후순위 팀들에게 혼란을 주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트라이아웃 현장의 선수들도 이러한 분위기를 주의 깊게 살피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력 외에도 자신이 어느 팀의 마음에 들었는지 혹은 누구와 경쟁 상황에 놓여 있는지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심지어 일부 선수는 동료 선수의 플레이 하나하나에 신경 쓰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트라이아웃은 단순한 기량평가회가 아니라 치열한 심리게임이 교차하는 진정한 승부의 장이 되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 결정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9일 트라이아웃 드래프트에서 여자부 지명은 오후 2시로 계획되어 있으며 각 팀은 제한된 자원을 바탕으로 전략적 결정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팀 간 신경전은 이미 시작됐으며 최종적으로 누가 선택을 받게 될지는 드래프트 직전까지 철저히 비밀로 유지될 전망입니다. 결과적으로 2025 여자배구 외국인 트라이아웃은 처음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신인들이 주목받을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결국 살아남는 것은 검증된 선수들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GS 실바와의 계약 확정, 투쿠 빅토리아 재계약 유력, 여기에 모마 니콜로바 라담 윌로우 자네티까지 총 5명이 실질적인 최종 후보군으로 좁혀졌다는 점에서 이번 드래프트는 사실상 이들 5명이 경쟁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과연 다시 한번 친숙한 이름들이 V리그를 장악할지 아니면 유일한 신예 자네티가 혁명을 일으킬 수 있을지 답은 이제 단 하루 앞으로 다가온 9일 드래프트 현장에서 드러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